돈이 왜 이렇게 많아? 아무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사를 좀 생략할게요. 왜 생략하냐면 제가 계속 목이 좀 잠겨 있어가지고 목캔디 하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아니 돈만 나왔네? 레벨업? 생일 선물! 나 생일 멀었는데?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생일 선물도 먹긴 하는데 레벨업보다 좋은 건 없죠? 이걸로 가. 이러면 다음 턴에 제가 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고 오케이. 다음 턴에 3지하를 맞추고 가자. 황티라서 이게 초반에 이성이 좀 안 붙으면 붙이고 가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거짓말하지 마, 나 황티야. 그렇지. 아, 이런 거 필요 없고요.
혼내기들은 꺼져.
야! 지하 어디 갔어 다? 아니, 알았다. 이거 다음 턴에 2%의 확률로 3일화까지 같이 나오려고 큰 그림 보려는 것 같아요.
난 물러서지 않아.
맞지? 아니래요. 진짜 이건 어쩔 수 없다. 제가 돈이 지금 적은 상태가 아니에요. 그래서 6레벨까지 가가지고 3일화 찾고 가자. 한 번에 오지하 보면 그만이야. 아니, 에어컨 이렇게 빵빵하게 틀었는데 녹냐? 도전! 도전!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자, 말씀드렸죠? 나올 것 같다고. 이럴 줄 알았어. Bye. 워잉 no no bye. Bye.
내가 좀 거칠어.
됐나? 오! 아, 복사 안 될까요? 그렇지! 자, 이러면 에코도 사둘게요. 알뜰하게 다 잡아놨습니다. 짜잔. 오, 좋아요. 오? <laughs> 그리고 이 정도면 황티를 좀 알차게 사용한 것 같습니다.
후려쳐줄까? 어차피 내가 이겨.
음? 근데 이거 템트리는 좀 고민돼요. 그 3이라 증강을 먹고 3이라도 보여드리고 싶고 에코 증강을 먹고 에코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에코가 맞겠죠? 아, 근데 얘한테 넣어놓지 말걸. 이자한테 넣어놓을 걸 그랬다? 제가 방금 착각해가지고 그 에코 증강을 먹은 줄 알았어요. 아직 안 먹었는데. 이것이 목캔디의 힘인가? 정신을 놔버릴 정도로 맛있는 재료요? 개강하고 먹고 공짜 공짜. 얘 뭐 날인가?
잘 졌다. 에코 한 마리 나왔고 좋다. 구원이요. 그리고 업해서 속사 한 개? 자, 이제 다음 턴에 에코 증강만 좀 나오면 렙업하지 말고 그냥 7렙에서 찍을까요? 황티라서 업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나와요. 나와. 에코? 나올만 하잖아요. 이거는 여기서 찍자.
전등을 위해 만들어졌죠.
일단 최소한 못해도 이거랑 니코 안 쓰고 이성 붙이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
사고 좀 쳐보실까?
됐다. 편안하고요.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업하지 말고 찍을까? 일단 지하세계는 버려야 될 것 같고요. 팔면 안 되겠다. 가지고 있어. 안돼 안돼. 너무 위험해. 톡톡. 그렇지. 이게 맞아. 에코 슉 한번 굴러주고 데미지도 많이 들어가요. 이제는 콩 500 정도? 마저를 깎으면 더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정손도 빨리 급해요 지금. 정손 시급. 이제 버릴게요. 에코를 4마리만 찾으면 돼요. 아니 이걸 주랭랑 해야 된다고? 어쩔 수 없어.
이 능력으로
이게 더 셀 것 같죠?
기다렸다.
하고 아니 공간이 없어가지고 <laughs> 잠시만요. 이 템 나오면은 이게 조금 문제긴 한데, 아 이거 이온으로 뺐어야 되는데 그쵸? 다음 턴에 뺐어. 기다렸다가 익살꾼도 잠깐 생각을 해보고. 잠시만요. 제가 좀 바빠가지고요. 공짜리로 이렇게 좀 돌려주면서. 됐나 이 정도면? 익살 샀고 익살을 얘로 써도 되는데 일단 이렇게. 에코형 당신 템 근본이야. 그리고 조심히 가서 요거 하나 먹어보고요. 짝꿍. 오케이 됐어. 나 이제 강해졌어. 곡궁 하나 없는 게 좀 아쉽네. 버리고
이날만 기다렸다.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정말 행복해.
그래갖고
사고 좀 쳐보실까?
됐나 이 정도면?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아, 이거 못 넣, 안 돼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저 일단 살아야 돼가지고요. 아, 이 정도 된 것 같은데? 남은 에코 3마리. 아, 진짜 너무 급해가지고 막 넣었다 이거. 그리고 에코 1개. 선점하는 게 좋을 것 같죠? 다주문? 못 넣어줘. 미안. 앞라인템 저거 쓸 사람이 없어가지고 에코 2마리 남았거든요 지금?
굴복할 겁니까?
도장.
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스태틱 뽑아. 아니, 이온을 뽑아오고 있네. <laughs> 괜찮아, 이거 니코 이속만 붙으면 돼요. 우르고 미안. 살아보자. 아, 이거 니코 한 칸 더 오른쪽 갔어야 되는데. 어? 아, 근데 르블랑템이 좀 구려요. 좋아. 에코 스킬로 한 번에 터졌고 큰 겁니다 여러분들. 그래, 이거 업했으면 안 됐다? 그러면 reroll 돌릴 돈이 없어가지고 이러면 안전빵. 하지만 여기서 굴하지 않고 선점. 복원 한 개 나눠 가질까? 어떤데? 우리 나눠 갖자. 지금 여기서는 몰아주면 안 돼요. 나이스. 에코이치 너무 좋고. 자, 그리고 이거 찬란한 그거여가지고 두 번은 돌려요. 이런 식으로 무조건. 그렇지, 한 번 컷. 좋다. 오늘 템틀은 이걸로 간다. 변함없이 고정. 자, 이 능력치가 시작부터 마나 60이고 체력이 좀 내려갔을 때 방마저가 많이 올라서 굉장히 좋은데요. 잠깐만요. 에코 없고 기회야.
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.
여기서 하나 딱 찾아두고. 그렇지. 자, 이거 붙이고 초밥에서 먹고 니코를 쓰면 돼요. 안 옮겨졌다. 괜찮아요. 여기로 가서 요렇게 잡아줘. 한 칸, 두 칸, 세 칸, 솔까지 맞는다. 나이스. 좋아요, 좋아요. 어? 지는 줄 알았잖아. 지금 4코가 상당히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나온다 여기서. 에코! 에코 안 나왔네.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밤끝 같은 거? 그리고 여기 르블랑한테 물리는 친구한테 넘겨줄게요 라고 말씀드리는 순간
시작해볼까?
여기서 안 찍으면 좀 위험한데.
팔고 돌리기엔 좀 무리가 있습니다. 네, 레벨이 낮아가지고 이거는 보고 줄게요. 웬만하면 니코한테 줄 것 같긴 해요. 응? 아, 상관없다. 한 번 더 기다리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스태틱을 잘 갖고 와가지고 이제 더 죽으면 안 나와서 찾아야 되긴 해요. 자, 이번엔 여기요. 일로! 됐다. 이럼 바로 에코가 이쪽으로. 그렇죠. 깔끔했고요. 잘 모였고, 이러면 궁이 잘 터지죠. 니코. 에코야 궁 한 번 더. 오케이 오케이. 나이스. 이러면 한 번 더 대기. <laughs> 일단 밤끝은 최대한 아끼겠습니다. 이번에 이거 그냥 다 팔고서라도 찾아보자.
이제 경고 따윈 안 해.
깔끔. 과감하게요. 여기다 놔볼까? 멋있게? 갑니다 여러분들. 바로 그냥 멋있게. 그렇지. 이거 뭐라고 하죠 이런걸? 까리했고요. 나 안 죽어 어차피. 죽어. 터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갑니다. 바로 이동하고. 이러면 백스가 바로 죽죠. 어? pentakill인데 이거? 깔끔해요. 근데 한 가지 변수는 생각보다 좀 늦게 찍었다는 거? 좋다. 자, 한 번 더. 모여. 미드 모여 아니고 오른쪽으로 모여. 커트. 근데 확실히 황소부대가 좀 사기긴 해요. 그게 한 번에 안 터져가지고. 오, 이번에는 배치를 바꾸셨어요. 아, 근데 이거 따라가면 <laughs> 이러면 삐져서 나가실지도 모르는데, 아니 저도 불안해가지고 백스는 좀 잡아야 되겠어요. 아니 뭔가 저게 거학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불안불안해요. 좋고, 저 왼쪽에 놓을 거를 알고 있었는데 그냥 가운데 한번 놔볼게요. 백스 이성이라 생각해보니까 제가 수호자의 맹세도 있고, 아니 범위가 왜 이렇게 커요?
이게 써있는 걸로는 3칸인데, 아, 여기가 방금 3칸이었나? 가운데로 갈게요 그냥. 오, 바로 피해주고. 아, 이번에 이쪽으로 가서 안 맞겠구나. 어? 아, 그래요. 아, 말이 안 돼요 이거 지는 게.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굉장히 좀 무리수가 많은 판이었는데 그래도 잘 나와서 다행이네요.